제명 결정이 나왔지만 재심을 청구하겠다며 버티고 있는 민주당 김병기 전 원내대표, 또 다른 비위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자기 지역구에 그 유명한 노량진 수산시장이 있는데요. 지인들과 수시로 식사를 하고 계산은 노량진 상인들에게 떠넘겼다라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들어보시죠.
제가 맨날 사는데.
데모할 때 그 회의할 때 엄청 선전해 줬잖아요.
예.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이 층 그 내 얼굴 기억해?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일로 왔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왔어요.
또 해줄게 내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셨어요? 예. 예, 먹으러 와야 되는데 이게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예, 사전에 연락했으면 제가 가지겠습니다.
예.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이랑 한번 올게요.
예.
네, 네. 고맙습니다.
누구누구랑 한번 올게요, 김영주 의원님.
네.
그랬으면 팔아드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김 전 대표가 오히려 상인들에게 얻어먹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한 번에 백만 원 넘게요. 상인들 증언 보시죠. 김병기가 보통 오면 출신 고등학교 친구들 열 명 이렇게 데리고 간답니다. 근데 그렇게 먹어버리면 백 몇십만 원씩 나온대요. 다음이요. 김병기 일행이 먹고 가면 그 계산, 백 몇십만 원 나오는 그 계산 우리가 한다. 이 우리라는 거는 노량진 수산시장을 운영하는 운영위원회 상인분들입니다. 계산 우리가 하고 그게 한 달에 일 년에 한 번도 아니고 한 달에 두어 번씩 생긴답니다. 생각해봐라. 우리가 돈이 어디 있냐. 그렇죠. 지금 경기도 좋지 않은데 우리가 돈이 어디 있나. 그런데 김병기 전 대표 자기 친구들, 고등학교 친구들 데리고 와가지고 백 몇십만 원씩 먹고 계산 우리한테 시키더라라는 의혹 추가로 제기됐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굉장히 시대착오적인 생각을 김병기 원내대표 갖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보통 국회의원들은 자기 지역의 상인들의 말하자면 수입을 올리기 위해서 친구들을 불러서 자기가 오면 친구들이 말하자면 식사를 사고 회를 사고 함으로써 오히려 자기 지역구민들의 말하자면 주머니를 두툼하게 하는 일을 하죠.
그래야죠.
근데 정반대로 지금 조선시대도 아니고 어, 또 그렇다고 이분이 무슨 뭐 그야말로 저 지역을 관할하는 뭐 조폭 두목도 아니고 이렇게 와서 든든히 와가지고 공짜로 밥을 먹고 간다. 또 부인은 구의회 부의장 카드로 미리 끊어놓고 밥을 먹고 다닌다. 이게 도대체 소위 그동안에 민주당이 갖고 있는 가치라는 것과는 너무 달라서 매우 당혹스럽습니다.
예.
그리고 그냥 국회의원도 아니고 우리 당을 대표하는 얼굴 아닙니까? 원내대표라고 하는 분이 그렇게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냥 저런 일을 하신 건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분들이, 예, 부분들이 생겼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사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어떻게 정치를 하고 계시나 생각이 들고, 그런 의미에서 빨리 우리 민주당의 국회의원들도 지금 현재의 상황들이 과연 그냥 눈치만, 위에 눈치만 볼 것이 아니라 굉장히 우리 당의 기본적인 이미지를 해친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하자면 김병기 원내대표는 아마 의원들 찾아다니면서 그 제명이 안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실지는 모르지만 시간 갈수록 훨씬 더 본인의 어떤 이미지만 더 악화된다는 걸 생각해 볼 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영화에 보면은 나쁜 사람들이 상인분들한테 가가지고 막 음식 먹고 돈 안 내고 그냥 가버리지 않습니까? 이런 행동을 표현하는 말이 저는 비속어밖에 표현 떠오르지 않아가지고 제 방송에서는 말씀 못 드리겠네요. 심지어는 석 달에 한 번 정도는 조개를 비롯한 해산물을 김병기 전 대표 자택에 가져다 놓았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내가 김병기 집을 아니까 석 달에 한 번 정도 현관 입구에 놔두고 왔다. 다음이요. 김재욱 대변인. 시장 관계자들은요, 노량진 수산 법인에 대한 김병기 영향력 때문에 접대를 할 수밖에 없었다. 김병기가 우리를 돕는 게 없더라고 하더라도 알아서 기는 거라는 말도 있지 않느냐. 김병기의 영향력 때문에 우리가 알아서 기를 수밖에 없었다. 어떻게 봐야 됩니까?
매우 부적절한 행동이다. 저것이 사실이라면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김병기 의원 측에서는 이 일방적 주장이고 사실 무근이다, 터무니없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지금 이 증언들이 너무나 구체적이고, 그리고 본인들이 직접 이렇게 이 그, 이 노량진 수산시장의 관계자들, 이 여기에서 이분들이 무슨 이득을 얻으려고 지금 김병기 의원에 대해서 모해하고 음해하려고 하겠는가라고 봤을 때 저분들의 말, 말씀들이 진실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봤을 때 너무나 잘못된 것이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렇습니다. 예. 음.
설령 저 자리에서 본인이 접대받는지를 몰랐다? 이게 말이 될 수 있을까? 만약에 저게 사실이라면, 그래서 그렇다면 본인이 저기 친구들을 불렀고 그 친구들과의 이 어떤 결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확인해 봐야 할 부분이 있는 것 아닌가? 그리고 몇 달에 한 번씩 집으로 택배가 왔다? 수산물이 와 있다? 그러면 이건 누가 보낸 것인가? 앞으로는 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
그럼요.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정상적인 것인데 오히려 그것이 너무나 당연스럽게 지속적으로 그런 것들이 그 수령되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음 문제가 정말 있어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진실관계를 사실 그 좀 낱낱하게 좀 밝힐 필요가 있겠다.
예.
그리고 지금 매일같이 이렇게 김병기 의원과 관련된 어 어떤 의혹들이 쌓이다 보면 본인이 해명하는 것보다 이 해명의 속도보다 의혹이 쌓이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고 있는 것, 이것은 결코, 결코 당에도 또 본인 자신에게도 바람직한 상황이 아니라는 것 누구보다 잘 아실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상황을 어떻게 수습해 가실 것인지 좀 그 심도 깊은 고민이 필요해 보인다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